안녕하십니까. 새동산 부동산 티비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의성군 의성읍 후죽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은 문중 소유로 되어 있는 주택이고요. 현재 공실 상태입니다. 집이 비어진 지 약 이 년 정도가 되었고, 이 주택의 총 대지 면적은 사백십삼 제곱미터, 건물은 사십사 점 삼 제곱미터입니다. 건물의 구조는 목조, 기와조, 스레이트 구조고요. 건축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십 년도에 사용 승인일이 나와 있는 주택입니다. 방 두 개의 주거 욕실 형태의 구조고요. 화장실은 푸세식 화장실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건물이 이 년 정도 비어있는 관계로 집이 많이 낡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수리가 필요한 상태고요. 내부에 있는 쓰레기들은 사시는 분이 정리하는 조건입니다. 금액은 약간 정도는 조정이 가능할 것 같고요. 문중에서 소유하고 있다고 보니까 전체적으로 협의하는데 시간은 조금 걸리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주택은 의성읍 안에 위치해져 있고, 여기서 가장 가까운 초등학교는 북부초등학교로, 그리고 집 앞쪽에 야구장과 작은 저수지가 있어가지고 산책을 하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좋은 그런 위치입니다. 주변에 집들이 어느 정도 많이 들어와 있고요. 여기는 기존 마을 안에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앉은 자리나 접근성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이 주택에서 의성군청까지 차량으로 약 육 분 정도 가시면 충분히 도착할 수 있는 곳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의 방향은 남동향으로 보시면 되고 해발고도 약 백 고지 정도 되는 곳입니다. 건물이 조금 낡아 있고 수리가 필요한 상태지만 안전 위치 그리고 금액 대비해서는 꼭 필요하신 분은 나름대로는 괜찮은 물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모든 사람을 다 만족할 수는 없겠지만 이 주변에 나와 있는 주택 그리고 위치, 금액 대비해서는 어느 정도 손을 볼 수 있는 분이면 관심 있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주택의 매매 금액은 나중에 따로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매물 현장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매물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도착한 이곳은 경북 의성군 의성읍 후죽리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기존 마을 안에 위치해져 있고요. 의성읍 바로 옆에 위치해져 있는 주택입니다. 현재 이 주택의 총 대지 면적은 사백십삼 제곱미터, 건물은 사십사 점 삼 제곱미터입니다. 건물의 건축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십 년도에 사용 승인일이 나와 있는 주택이고요. 건물의 구조는 목조 기와조 구조입니다. 방 두 개의 주거 형태의 구조고요. 화장실은 현재 푸세식 화장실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건물은 비어져 있는 상태고 많이 낡아져 있어서 수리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안에 있는 집기들은 사시는 분이 다 정리하는 걸로 그런 조건으로 매매하십니다. 물론 이 부분을 감안해서 매매 금액을 산정해 놨습니다. 이 주택의 방향은 남동향으로 보시면 되고 해발 고도는 약 백 고지 정도 되는 곳입니다. 매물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는 이 도로를 진입도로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자, 주택은 좌측 보시면 담벼락 보이죠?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자, 여기 보시면 담 끝까지, 여기까지가 경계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있는 이 부분은 지하수 같습니다. 이 부분이 포함된지 안 되는지는 정확하게는 알 수가 없고요. 나중에 측량이 필요한 그런 상태입니다. 자, 이쪽까지가 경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이 주택은 삼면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마당에 풀들과 잡다한 쓰레기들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과거에 창고로 쓰던 곳이고요. 자, 이쪽이 옛날에 푸세식 화장실로 이용하던 곳입니다. 이 부분은 철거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이 부분을 일부 리모델링을 해서 창고로 써도 뭐 무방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이 거실입니다. 옛날 집 구조가 그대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이고요. 위쪽에 보시면 사람이 살지 않아서 그런지 곰팡이도 많이 쓸었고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수리가 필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는 주방입니다. 자, 이쪽이 세탁실, 샤워장, 여기가 방이고요. 자, 이쪽도 방입니다. 지금 이곳은 사람이 살지 않은 지는 이 년 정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수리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과거에 벌크가 있던 곳이고요. 이쪽이 고추 말리던 기계가 있던 곳이고, 기계는 정리를 하셨습니다. 여기가 건물 뒤쪽, 이쪽에도 보면 쓰레기가 좀 많네요. 여기도 두릅나무도 있고 뭐 유실수도 많이 심겨져 있습니다. 건물의 모양은 상당히 반듯하고요. 방향도 남동향이고 안전 위치나 이런 자리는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쓰레기가 좀 많고요. 집을 비워놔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손을 좀 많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저기 앞쪽에 있는 저 부분은 철거를 하시고요. 이 건물 본체, 본체는 지붕만 요즘에 보면 양철 지붕 같은 게 많습니다. 지붕만 하나 얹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물론 도배장판, 싱크대, 그리고 현재 화장실이 없기 때문에 수세식 화장실도 안쪽에 만드셔야 되고요. 앞쪽 마당하고 뒤쪽에 있는 마당에 풀들하고 이런 쓰레기들은 싹 모아서 정리하시면 앉은 자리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의성읍과도 바로 붙어 있고, 오늘 매물로 나온 이 주택은 문중 소유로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이상으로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